안녕하세요. 물고기장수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월 이십오일 오늘의 판매 상품 보여드릴게요. 어, 오늘은 목포 수협 판장에 배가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배가 전혀 들어오지 않았고, 지금 이월 달까지는 제가 지금 전화 오신 분들한테 항상 설명을 드리는데 <coughs> 지금 배들이 어, 활동을 잘 안 하는 시기예요. 그러다 보니까 어, 생물 생선들이 많이 없습니다. 어, 그래서 저희가 계속해서 지금 반건조 생선들 준비하고 있는데요. 반건조 생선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부세조기, 어, 그리고 참조기 준비했습니다. 참조기, 참돔, 민어, 그리고 서대, 서대입니다. 어, 그리고 홍어 준비했습니다. 어, 홍어 한번 먼저 보여드릴게요. 어, 손질된 홍어고요. 어, 이렇게 내장도 다 제거하고, 어, 큰 이물질들을 다 제거했어요. 꼬리도 대, 다 제거했고요. 어, 지금 한 마리당 무게가 일 점 삼에서 일 점 오 킬로그램 정도 나옵니다. 이렇게 바짝 말렸거든요. 한 이틀, 삼 일 정도 말렸어요. 말렸는데, 어, 이렇게 지금 반건조한 상품이고요. 어, 지금 반건조 후에, 어, 냉동실에 넣어서 잘 보관해 두었습니다. 어, 홍어는 저희가 한 마리당 사만 오천 원씩 보내드릴게요. 홍어 한 마리당. 어, 필요하신 분들은 뭐 좀 이렇게 토막을 내서 그렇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필요하신 분들은 그렇게 말씀해 주세요. 아니면 저희가 원물로 그대로 갈 겁니다. 어, 요것도 뭐 찜이나, 어, 구이 다 하실 수 있는 거니까요. 어, 홍어 한번 드셔보시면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서대입니다. 서대. 어, 서대도 어, 국내산 서대로 준비했고요. 요새 국내산 서대, 어, 접하기가 쉽지 않을 거예요. 서대나 박대나. 어, 근데 저희가 목포 수협에서, 어, 매입한, 어, 국내산 서대고요. 어, 내장을 다 제거했습니다. 내장 다 제거하고 비늘도 다 벗겼어요. 비늘도 다 벗기고 한 마리당 일 킬로그램가 넘어가는 그런 사이즈입니다. 아주 큰 사이즈예요. 지금 손으로 재, 대충 재봐도 한 오십 센티미터, 오십 센티미터 이상 나올 것 같아요. <coughs> 오십 센티미터 내외로 보시면 될 것 같고, 무게는 일 킬로그램 내외, 어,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한 마리당 삼만 원씩, 어, 보내드릴게요. 한 마리당 삼만 원씩. 다음은 민어입니다. 민어. 민어 다섯 마리씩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요. 어, 다섯 마리가 한 일 점 이에서 일 점 삼 킬로그램 내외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길이가 한 사십 센티미터, 삼십오에서 사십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삼십오에서 사십 센티미터, 꼬리 끝에서 머리 끝까지의 길이를 말씀드리는 거고요. 어, 모든 내장 다 제거하고, 어, 이렇게, 어, 깨끗하게 잘 말렸어요. 그래서 요것도 그냥 드시기만 하면 되는, 어, 반건조 민어 준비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참돔입니다. 참돔. 참돔은 이렇게 한 마리씩 포장이 되어 있고요. 대략 삼십 센티미터 내외로 준비되어 있어요. 어, 가정에서 팬에 딱 구워 드시거나, 어, 또 쪄 드시기에도 딱 알맞은 사이즈로 준비했고요. 이렇게 한 마리씩 포장되어 있어 가지고 보관도 아주 좋으실 것 같고, 어, 드실 때도 한 마리씩만 트면 되니까, 어, 나중에도, 어, 두 마리, 나머지, 나머지도, 어, 보관하시기 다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건 세 마리씩 보내드릴 거고요. 세 마리에 이만 구천 원에, 어, 저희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귀한 참조기입니다. 참조기. 참조기는 이렇게 한 팩에 열 마리씩 준비되어 있어요. 열 마리씩 준비되어 있는데, 내장을 다 제거했고요. 어, 요 아가미를 통해서 다 내장을 다 제거했어요. 그리고 비늘도 다 제거했습니다. 그대로 구워 드시거나 조림, 조기 매운탕 다 해 드실 수 있어요. 그래가지고 어, 요것도 그냥 요렇게 한 팩씩 해가지고 두 팩을 보내드릴게요. 두 팩. 두 팩에서 저희가 사만 오천 원씩 보내드릴 거예요. 요즘 조기가 참 귀해요. 진짜 조기가 어, 예전에는 뭐 흔하디 흔한 그런 생선이었는데 어, 맛도 좋고 어, 가격도 저렴했었는데 이제는 <laughs> 몇 년 전부터 해가지고 가격이 좀 올랐어요. 가격이 좀 오르긴 했지만은 그래도 조기 뭐 안 좋아하시는 분들 없을 것 같아요. 어, 조기 여러 가지로 쓰실 수 있고 아이들도 좋아하는 생선이고 또 어르신들까지 어, 다 누구나 좋아하는 생선인 것 같습니다. 스무 마리씩 보내드리고요. 사만 오천 원씩 보내드릴게요. 다음은 부세조기입니다. 부세조기. 부세조기 이제 참조기하고 비교해보면 이제 사이즈가 한참 크죠. 어, 한참 큰데 제가 먹어봐도 살이 엄청 많아요. 살이 엄청 많고 요게 다섯 마리씩 들어있는데 다섯 마리가 대략 일 점 일 킬로그램, 일 점 일 킬로그램 정도 어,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십오에서 한 삼십 센티미터 가까이 가는 그런 사이즈고요. 사이즈 큰 걸로 준비했습니다. 어, 저희가 내장을 다 제거하고 비늘도 다 제거했고요. 요것도 그냥 탕이나 어, 찌개 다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니면은 뭐 이제 녹차물 해가지고 뭐 또 보리굴비 이렇게 먹는 식으로 어, 드셔도 아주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부세조기, 참조기, 참돔, 민어, 서대, 홍어 이렇게 준비했고요. 어, 필요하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은 어, 저희가 잘 준비해서 오늘 보내서 내일 받아보실 수 있게 어, 그렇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도 뭐 날씨가 좀 춥긴 한데 어제보다는 많이 풀린 것 같아요. 그래도 날씨가 쌀쌀하니까 항상 건강관리 잘 하시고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까지 물고기 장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